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카고예수사랑교회 황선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기도가 열리고 하나님과 함께 숨쉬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구월 십구일 금요일 말씀으로 여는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입니다. 육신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미약해져서 해낼 수 없었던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아들 된 죄된 육신을 지닌 모습으로 보내셔서 죄를 없애시려고 그 육신에다가 죄의 선고를 내리셨습니다. 그것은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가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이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긴 여정을 거쳐서 드디어 로마서 팔 장에 도착했습니다. 로마서 칠 장 마지막 부분이 어떻게 끝났는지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십사 절에, 칠 장 이십사 절에 바울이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주겠습니까? What a wretched man I am. Who will rescue me from this body that is subject to death? 이렇게 말하자면 절규했었어요. 칠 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바울은 자기 안에 두 가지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지요. 하나는 육신에 속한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 않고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몸이 좋아하는 대로 살고자 하는 그 마음이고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마음이지요. 여전히 육신된, 부족하고 죄인된 자기 자신이지만 그 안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따라 살고자 하는 그 마음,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 두 가지 마음이 다 있어요. 그런데 그 두 마음이 서로 싸우는데 앞에 있는 그 마음, 바울이 죄의 법이라고 부르는 그 마음이 이기는 상황을 보는 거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칠 장 이십삼 절인데요. 내 지체에는 다른 법이 있어서 내 마음의 법과 맞서서 싸우며 내 지체에 있는 죄의 법에 나를 포로로 만드는 것을 봅니다. 자기가 그 죄의 법의 포로가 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고백하는 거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그리고 나서 팔 장으로 넘어오는데요. 팔 장의 일 절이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는다. 왜냐하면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였기 때문이다. 저는 우리 모두에게 이런 변화가 일어났다고 믿습니다. 로마서 칠 장에 갈등하는 마음, 그리고 내 안에 죄의 율법, 또 사망의 율법이 역사하는 것을 오히려 생명의 법을 이기는 그 모습을 보는 칠 장의 모습에서 팔 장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는다라는 이 마음으로 넘어가는 변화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육신 때문에 율법이 이뤄내지 못했던 것을 하나님은 아들 안에서 그 일을 해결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 절에 말씀하지요. 우리는 이제 육신을 따라 살지 않는다. 우리는 성령을 따라 살게 되는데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그래서 이룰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애플에서 아이폰 십칠을 발표했습니다. 계속 혁신이 없다는 소리를 들었었는데 글쎄요, 어, 이번에는 사람들의 반응이 좀 갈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십오, 십육보다는 많이 바뀌었다. 모양도 바뀌었고 더 얇아졌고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반대로 역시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전에 스티브 잡스가 있을 때 아이폰이라는 게 처음 나왔을 때 숫자를 거듭해가면서 모양도 많이 변했고 화면도 커졌고 새로운 기능들이 생겼었거든요. 혁신이라는 것을 체험했었죠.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 기술이 이미 많이 발전을 했고 아이폰이나 삼성의 갤럭시나 다른 회사의 셀폰들이 비슷한 수준의 발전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오랜 기간 동안 아이폰은 거의 변하지 않았어요. 디자인이나 기능이나 혁신이라는 것이 사라졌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대다수의 사람들이 아이폰을 씁니다. 거의 똑같은 아이폰, 성능이 향상되고 카메라가 조금 좋아졌다. 그 차이뿐인 거의 똑같이 생긴 아이폰을 사람들이 수년간 샀고요. 저는 십칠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폰 유저들은요, 더 이상 아이폰이 다른 셀폰보다 좋아서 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유를 물어보면 사람들이 생태계라는 말을 해요. 애플 ecosystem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바꾸기가 힘들다는 거죠. 이런 겁니다. 저만 해도 아이폰을 쓴 지가 이제 한 십오 년이 됐습니다. 저는 안드로이드 전화기는 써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어, 어르신들이 그런 것들 도와달라고 하실 때 저는 안드로이드는 못 도와드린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고, 컴퓨터도 태블릿도 시계도 지금은 사과 회사의 제품을 쓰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셀폰을 바꾼다, 어, 이건 거의 예수님이 말씀하신 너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것과 비슷한 수준의 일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오늘 사 절에 말씀한 성령을 따라 살다 보면 율법의 요구가 우리 안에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 라는 이 말씀을 설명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맞추기 위해서 열심히 살았던 삶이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바울도 그랬고요. 그게 마치 아이폰을 쓰면서 왜 아이폰이 좋은지 설명하고 다른 셀폰 유저들과 싸우고 이런 삶이었다고 한다면, 오늘 사 절이 말씀하는 성령을 따라 살다 보니까 어머나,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키는 사람이 되어버렸네. 이게 애플 생태계 안에 들어와서 살다 보니 그냥 자연스럽게 아이폰 유저가 되었네 라는 것과 비슷하다라는 거죠. 더 이상 묻지 않아도 되고 따지지 않아도 되고 하나님의 영에 이끌리는 삶을 살다 보니까 우리 육신으로서는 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율법을 만족시키는 삶을 살게 되더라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그래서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을 따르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우리 육신이, 우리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 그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육신을 어떻게든 채찍질하고 못살게 굴어서 율법에 조금이라도 맞게 살아보려고 노력하는 그 노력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삶 자체가 바뀌어서 내가 노력하는 삶이 아니라 성령이 주장하시는 삶이 되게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삶은 바울이 일 절 이 절에 말씀한 것처럼 예수 안에 있을 때 가능해집니다. 예수님 안에서 살기로 작정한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붙드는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이 임하시고요. 그 성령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게 됩니다. 어, 이제 로마서를 적용단락으로 우리가 넘어갈 텐데요. 거기에서 더 보게 될 겁니다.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 어떤 것인가? 어떻게 하면 그 삶을 살 수 있는가? 하지만 오늘 우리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도 말씀대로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잘 되지 않습니다. 성령님, 내 삶을 주장하셔서 내 육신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우리 안에 계십니다. 예수님, 우리의 삶을 주장하십니다. 우리의 몸이 원하는 것, 하나님의 영이 이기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 주님의 영 안에서 하나님이 세우신 법과 하나님이 세우신 뜻을 존중하며 순종하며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모든 발걸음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